안녕하세요, 딩디링입니다. 삼척 해변에서 맛집 하면 가장 먼저 검색되는 일미담이라는 식당에 왔습니다. 여기는 고깃집이긴 한데 한정식이 유명하다고 합니다. 아, 신기하네요. <laughs> 오픈 시간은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입니다. 저는 오픈하자마자 갔어요. <laughs> 메뉴판이 테이블에 깔려 있고요. 저희는 만 이천 원짜리 일미담 돌솥 비정식을 먹었습니다. 글자가 잘 안 보이실 텐데 비정식에 뭐가 나오냐면요. 직화 돼지 불고기 구이와 생선구이, 신선한 제철 반찬이 나온답니다. 그리고 밥은 돌솥밥으로 나와요. 야, 만 이천 원에 엄청 괜찮지 않나요? 아무튼 곧 나오는 음식에 가격 실화냐? 라는 소리가 나오실 수도 있어요. 정말입니다. A정식은 돼지불고기가 아니라 소불고기 전골로 나오고요. 특정식은 소불고기 전골에 돼지불고기도 나오는 세트랍니다. 창가 쪽 테이블은 나름 방음 처리된 칸으로 나눠져 있는 모습이었습니다만 내부는 많이 시끄러운 편이에요. 들리시다시피. 그리고 옆이나 뒤에서 얘기하는 소리가 다 들렸어요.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주방은 약간 오픈 키친 같은 느낌이고요. 직원들이 참 많았어요. 조금 있다가 밑반찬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아, 이것저것 엄청 나오더라고요. 제철 나물들과 정갈한 반찬들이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서울에서는 진짜 이 가격에 절대 못 먹어볼 퀄리티예요. 장아찌류와 고소한 나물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해파리, <laughs> 상큼한 오이냉국, 볶음 반찬들, 메추리알, 고소한 샐러드, 전과 잡채, 반찬만 먹어도 진짜 충분한 구성들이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반찬들을 먹고 있으니 돌솥밥이 나왔어요. 돌솥밥 나오면서 꽁치구이와 돼지불고기도 같이 나왔습니다. 와, 진짜 고기 양이 많지는 않은데 양파와 야채들과 이렇게 함께 나왔거든요. 그런데 이 인이면 이 정도 충분하지 않으신가요? 왜냐면 다른 반찬들도 많고 꽁치구이에 돌솥밥에 누룽지까지 먹어야 하니 양이 이것보다 좀 더 많아도 저는 다 못 먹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게 메인 메뉴다 라고 생각하면 좀 작다고 느끼실지도 모르겠어요. 돌솥밥도 상당히 괜찮죠?
못 들었어.
이 분 뒤에 열어야 하는데 마음이 급해서 먼저 열었네요. <laughs> 다시 돌솥밥을 열어봅니다. 와, 밥이다. 전 밥이 너무 좋아요. 윤기가 진짜 자르르 흐르게 밥이 잘 되었습니다.
누룽지용 물도 약간 쌀뜨물 같았어요. 색이 약간 그렇죠? 그럼 잘 먹겠습니다. 밥 먹고 마무리는 역시 누룽지죠? 진짜 만 이천 원에 엄청 훌륭한 식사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삼척 해변에 가시면 꼭 한 끼는 여기서 해결해 보세요. 만족하실 겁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좋아요, 구독하기, 공유하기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